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런치타임 라이브 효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평일 낮 열두 시 그날그날 점심 메뉴 추천과 함께 다양한 메뉴로 다양한 정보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런치타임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유튜브와 카카오티비 동시로 생, 동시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구독하기 그리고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꾹 눌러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저희가 열심히 소통해주신 세 분 추첨을 해서 싱글콘 아이스크림, 오늘은 아이스크림이에요, 여러분들. 아이스크림 세 분께 기프티콘 빵야 빵야 쏴드리니까 여러분들 오늘도 열심히 소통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인사부터 한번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 인사할 때가 너무 좋더라, 여러분들. 근데 오늘 있잖아요. 오늘이 아니다. 보통 제가 채팅창이 조금 갭이 있어요. 근데 내가 인사를 하면 여러분들이 한 오 초 뒤? 막 이렇게 된 뒤에 여러분들 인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채팅을 좀 빨리 쳐주시면 제가 빨리 반응을 하겠죠? <laughs> 제가 이름표가 좀 돌아가가지고요. 자, 근데 저희가 오늘 주제에 대해서 먼저 이렇게 올리잖아요. 에스엔에스 보시면 여러분들 저희가 오늘 뭐 주제에 대해서 먼저 공개를 해요. 에스엔에스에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알고 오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벌써 채팅창에 나 유통기한 없는 거 안다 라고 이렇게 쳐주시더라고요. 많이 궁금하시죠? 제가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날씨부터 먼저 짚어드릴게요. 여러분들 오늘 아침에 조금 쌀쌀하지 않았어요? 저는 아침에 나오는데 생각보다 쌀쌀하더라고요. 그래서 언니가 지금 감기가 걸렸거든요. 그래가지고 언니가 먼저 출근을 했는데 오늘 추우니까 위에 겉옷 하나 챙기라고 그러더라고요. 나는 우리 집에 기상캐스터분 한 분 사시는 줄 알았어. 너무 잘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역할을 제가 해드리려고요. 자, 먼저 날씨 짚어드릴게요. 목요일인 오늘은요, 중국에서 황사가 왔어요, 여러분들. 중국에서 온 황사의 영향으로 전국 대부분 지역이 미세먼지가 나쁨 수준이니까요. 밖에 외출하실 때는 마스크 꼭 챙기시고요. 외출하실 일이 꼭 없으시다면 외출을 조금 자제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전에는 다소 서늘했지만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지금 낮 시간에는 따뜻해졌죠, 여러분들? 그쵸? 하지만 늦은 오후 시간부터는 다시 약간 기온이 떨어진다고 하니까요. 건강관리 꼭 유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양기영님, 경상도 사투리 너무 귀여워요 하시는데 경상도 사투리가 귀여운 게 아니라 어, 경상도 사투리를 쓰는 제가 귀엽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지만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요. 네. <laughs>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런치타임 라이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 보여주세요. 뿅!
자, 오늘의 주제입니다. 여러분들, 유통기한 없는 음식 무엇일까요? 라는 게 주제입니다. 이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주제를 공개하니까 제가 아까 이상한 말을 한 거에 대한 이렇게 반응들이 오는 거죠. 지금 오신 분들 모르실 텐데 지금 채팅창이 조금 갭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반응이 조금 느릴 수도 있어요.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와인병도 보이네요 하시는데 어, 이게 와인병으로 둔갑이 됐나요? <laughs> 와인병이 아니라 다들 아실 거예요. 자, 이런 것처럼 오늘의 주제가 유통기한이 없는 음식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릴 텐데요. 날이 더워지면서 뭔가 요리를 하더라도 보관을 잘못하면 어, 나 금방 한 건데 못 먹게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저도 요리를 좋아해서 막 하다 보면 되게 아깝게 버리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특히 여름에. 지금 이제 여름이 다 돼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날이 더워지면서 유통기한에 대해서 되게 예민해지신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딱 맞춰가지고 이 주제를 준비를 했죠. 자, 우리 셜록님이 아이스크림이 유통기한이 없다고 하던데 하시는데, 과연 제가 오늘 준비한 음식 중에 유통기한이 없는 음식 중에 아이스크림이 들어있을까요? 함께 지켜봐 주세요. <laughs> 자, 그러면 저희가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전에 여러분들 혹시 유통기한 그리고 소비기한에 대해서 아세요? 저는 이거 준비하면서 소비기한 많이 들어보긴 했는데 어? 이게 다른가? 몰랐거든요. 근데 이런 일이 있었대요. 유통기한이 이제 안전성이 높은 건 되게 장점인데, 유통기한을 표시를 하고 이제 그거를 지키는 게 안정성이 되게 좋아서 높아서 좋은 게 장점이긴 한데, 이게 너무 지키다 보니까 아니 먹을 수 있는 건데, 아니 상하지 않았는데 건강에 나쁘지 않은데 버려야 되는, 이 폐기되는 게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된 거예요. 한창 뉴스에 한번 떠들썩했대요. 그래서 이제 보건복지부에서 이천십이 년 칠월부터 판매할 수 있는 유통기한, 그리고 안전에 이제 별로 지장이 없는 소비기한을 나눠서 표기하는 시범 사업을 시작했다 그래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나눠서 지금은 표기를 하고 있다고 알고 있는데, 그쵸 여러분들? 자, 우리 소나무님이 우유 같은 건 유통기한 좀 지나도 된다고 하시는데, 그쵸? 우유도 그렇고 몇 개 있다고 그래요. 제가 시간이 남으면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설명드릴 게 많기 때문에 일단 쫙 설명드리고 시간이 남는다면 몇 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유통기한, 소비기한 차이점이 무엇인지 화면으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보여주세요. 자, 유통기한 그리고 소비기한 이렇게 나눠서 저희가 설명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유통기한은요, 음식이 만들어지고 나서 유통될 수 있는 기한.
이게 유통이 될 수 있는 기한을 말하고요. 식품의 신선도를 나타내기도 한다고 해요. 하지만 이 밑에 보시면 소비기한은 소비자가 식품을 먹어도 건강에 이상이 없는 식품 소비의 최종 시한을 말한대요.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이게 어, 우유 같은 경우에는 뜯고 나서 소비, 유통기한이 지났는데 어, 지났는데 맛에는 별 지장 없어. 그리고 나 먹었는데 죽지 않아. 건강 너무 건강해. 아무렇지도 않아. 이런 경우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좀 애매하다. 근데 소비기한은 표시돼 있죠? 피디님, 요즘 우유에도 소비기한 따로 돼 있는 거죠? 유통기한 아시는 분 손! <laughs> 자, 우리 꼼지 아빠님이 꿀팁을 주셨는데 물에 한 방울 뚫... 아! 여러분들 꿀팁 주셨어요. 우유를 물에 한 방울 떨어뜨리면 상했는지 여부를 알 수 있대요. 하지만 우리 꼼지 아빠님이 어떻게 반응을 하면 상했는지 안 상했는지 그걸 안 적어주셨어. <laughs> 그래서 뭘까요? 그 뒤에 말을 우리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죠. 있을 거예요. 그 뒤에 말 분명히 해주실 거예요. 그쵸? 자, 기다리는 동안에 우리는 소통을 하고 있죠. 자, 꼼지 아빠님이 유통기한과 제조일자만 나와 있대요. 아, 소비기한이 없구나. 오, 아, 우리 서울 러버서님이 물에 떨어뜨리면 이렇게 잘 퍼지면, 그러니까 잘 퍼지면 뭐요? <laughs> 잘 퍼지면 뭐요? 한국말은 끝까지 해야 돼요. 뒤에 말이 없어. 그러니까 잘 퍼지면 뭘까요? 우리 커맨더 쩝쩝님이 친구한테 먹여본 뒤에 친구가 뱉으면 상한 거다. <laughs> 이게 되게 확실한 거긴 한데 되게 친구한테 몹쓸 짓 아니에요, 이거는? 아, 잘 퍼지면 안 상한 거래요. 오, 잘 퍼지면 안 상한 거래요, 여러분들. 이게 꿀팁이니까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정보를 공유하는 런치타임 라이브입니다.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아, 저 말고요. 저 아름다운 게 아니라 이런 정보. <laughs> 아무도 그렇게 생각 안 했다고요? 자, 여러분들 이제 소, 유통기한 그리고 소비기한에 대해서 한번 짚어봤는데 이제 주제가 유통기한이 없는 음식이잖아요. 아, 의도했다고요? 아니에요. 저 의도하지 않았어요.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 <laughs> 자, 먼저 소비기한 그리고 유통기한에 대해서 알아봤으니까 본격적으로 유통기한이 없는 음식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겠죠? 자, 여러분들이 아까 전에 쭉 말씀해 주셨는데 과연 그 음식들이 들어있을지 함께 먼저 화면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보여주세요. 자, 유통기한이 없는 음식들입니다. 맞추셨어. 몇 분 맞추셨어요? 쌀, 꿀, 식초, 아이스크림, 그리고 증류주. 증류수 아니고 증류주입니다, 여러분들. 자, 아까 전에 아이스크림 나왔고요. 쌀 나왔고요. 꿀 나왔고 식초랑 증류주만 안 나왔어요. 근데 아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쵸? 쌀 같은 경우 저는 이 다섯 가지 중에 식초랑 꿀은 알았어요.
식초랑 꿀은 알았는데 나머지는 저는 금시초문이었거든요. 우리 빨간 생선님이 자취하는 분들에게는 유통기한 그런 거 없어요. 다 먹어치워야 돼요 하시는데 요즘 그래요. 요즘 일 인 가구가 늘다 보니까 처음 나올 때부터 완전 조금씩 이렇게 포장돼서 나오는 거예요. 양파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망으로 나와 있으면 혼자 사는 사람은 솔직히 요리를 무슨 하루 종일 하지 않는 이상은 그 소비하기 힘들어요. 그쵸? 근데 이게 하나씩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좀 비싸. 비싼 대신에 버리는 게 없으니까 그게 또 효율적일 수 있을 것 같고, 뭐 본인이 많이 먹는다 그러면 뭐 많이 사놔도 되고, 뭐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사면 될 것 같아요. 뭐 그렇게도 나온다 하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일단은 다 냉동고에 때려 박으면 됨. 유통기한 안 돼요, 안 돼요. 유통기한이 이게 여러분들 냉동실에 넣는다고 이게 끝이 아니에요. 이 보관 방법에 대해서도 유통기한에 따라서 만약 유통기한이 없다, 그래도 보관 방법이 만약에 잘못되면 이건 안 되는 거거든요. 하나하나 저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쌀은요, 유통기한과 관계없는 음식 중에 하나인데요. 대신에 현미는 아니래요. 현미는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고, 대신에 진공포장 꼭 해주시고 서늘한 곳에 냉장 보관 꼭 하셔야지 유통기한이 없다고 그럽니다. 뭐 쌀 없네? 유통기한 없네? 그리고 아무 때나 박아놓으면 쌀벌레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약간, 약간 우리 어머니를 약간 좀 디스 하는 것 같아서 좀 그런데, 엄마가 이렇게 그냥 놔뒀는데 밥을 이렇게 밥 먹어라 하고 불렀는데 막 검은 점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어, 엄마가 새로운 깨밥을 발명을 했나? 개발을 했나? 이래가지고 한 숟갈 떴는데 깨에 다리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뭐지 하고 하는데 이미 한 몇 숟가락 먹었어. 어, 몇 숟가락 먹었는데 다리를 발견한 거야. 그래서 엄마한테 엄마 이거 깨 아니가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어? 나 깨 넣은 적 없다는 거예요. 알고 보니 그게 쌀벌레였던 거예요. 그것처럼 여러분들 보관 방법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아, 항상 느끼는 건데 경상도 분 같다고요? 어, 경상도 맞아요, 여러분들. 저는 부산 사람이거든요. 어, 엄마가 괜찮아, 안 죽어, 단백질이야. 어, 우리 엄마도 그런 말 하셨어요. 진짜 이게 먹고 나서 그렇게 큰 지장은 없는 것 같아요. 저 지금까지 잘 살아있잖아요. 잘은 살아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살아있어요, 여러분들. 큰 지장은 없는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만큼 보관 방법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쌀이 유통기한 없다고 해서 아무데나 이렇게 박아두지 마시고 서늘한 곳에 냉장 보관 꼭 해주시는 걸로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꿀인데요. 꿀은 뭐 많은 분들 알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이런 경우도 있대요. 요즘 나오는 꿀들은 뒤에 보시면요. 이건 보지, 보자. 이게 어, 꿀이긴 한데 백 퍼센트 꿀이 아닌 경우가 있대요. 백 퍼센트 꿀이 아니라 뭐 설탕이 섞고 막 여러 가지가 섞인 경우는 유통기한이 있대요.
유통기한이 있는데 이런 천연 꿀 있잖아요. 뭐 백 퍼센트 꿀 이런 경우는 정말 유통기한이 없다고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이게 왜 없냐면 자연 과산화수소 성분이 있대요. 자연적으로 과산화수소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영원히 보존될 수 있고요. 하지만 이 병 주변에 꿀을 잘 닦아서 수분이 들어가지 않게 밀봉해서 보관을 해 주셔야지 영원히 드실 수 있다고 하네요. 자, <laughs> 유사꿀. 그렇죠. 꿀이 아닌데 꿀인 척 하는 거야. 그거는 유통기한이 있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뒤에 잘 확인하시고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와, 공부 많이 하셨네 하시는데 저 이름 바꾸려고요. 김 박사님으로, 김 박사로 바꾸려고요. 나 요즘 너무 똑똑해진 것 같아요. 여러분들과 정보를 공유하다 보니까 저도 공부가 되는 느낌이에요. 자, 이 공부된 게 여러분들에게 잘 전달됐으면 좋겠는데, 자, 일단은 세 번째 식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초인데요. 식초는 자체적으로요, 여러분들 그 자체가 보존할 수 있고 변형이 되지 않는데요. 식초 자체가. 저 이거 처음 알았거든요. 이게 간단히 사용 후에 단단히 그냥 뚜껑만 잘 닫아두시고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만 보관해 주시면 여러분들 영원히 드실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이렇게 아이스크림입니다. 이게 모형 같죠? 이게 모형 같죠? 모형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한번 뜯어볼까요? 제가 먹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너무 가엽잖아요. 이게 소품으로만 소비가 되면 얼마나 아까워요, 여러분들. 이게 요새 아이스크림 되게 비싸지 않아요? 피디님 이거 얼마예요, 이거? 이천 원이죠. 이게 언제 이렇게 올렸지? 천 원 아니었어요? 구, 이게 구땡콘인데요. 비둘기들이 그렇게 좋아한대요. 구, 구. <laughs> 자, 어, 이미 녹았어요. 이러면 안 된다고요. 하나 사면 비싸다고 하시는데, 그쵸. 제가 편의점 매니아인데요. 제가 편매예요. 이게 세 개 이상 사면 뭐 삼십 퍼센트 할인되고 이십 퍼센트 할인되고 막 이런 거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잘 확인하고 알뜰한 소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갑자기 주제가 일로 빠졌죠? 뭐 여러분들에게 정보 하나 드리, 하나라도 더 드리면 좋은 거죠, 뭐. 제가 이 아이스크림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아이스크림은요, 처음 나올 때부터 살균 처리가 되고 영하의 온도에서 이렇게 유통이 되기 때문에 유통기한이 표기가 안 된대요. 표기를 안 한대요. 하지만 이거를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 예전에 아이스크림 할인율 엄청 높은 그런 가게 같은 거 엄청 많았잖아요. 그게 좀 오래된 아이스크림을 들고 와서 파는 경우가 있었대요. 근데 그게 주의해야 될 점이 뭐냐면 이게 유통이 되다 보면 녹을 수도 있고 변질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조금 피하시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약간 그것만 주의하시면 아이스크림은 유통기한이 없다고 합니다. 자, 그렇죠. 대장균. 맞아요. 대장균 조심하셔야 돼요.
쫄병균 아니라 대장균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일반 세균 십만 마리 넘어가면 안 된다고 하시는데 일단은 처음부터는 살균이 돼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처음부터 나오는 거는 문제가 없다고 그럽니다. 자, 그래서 제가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 아깝잖아요. 한번 맛을 보고, 제가 먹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세균이 있나 없나 한번 제가 세균 감별 자격증이 있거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안 상했네요. 상했는지 안 상했는지는 제가 내일 방송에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laughs> 그거 보시면 알 것 같죠? 어, 괜찮네요. 음, 음, 맛있네요. 근데 너무 녹았다. 이거 어디다 두면 좋을까요? 드시겠어요?
여기 넣으세요.
음, 네, 감사합니다. 너무 아깝네요, 여러분들. 음식이 이러면 안 되는데. 음식 남기면 안 된다고 배웠거든요. 너무 아깝네요. 자, 일단 아이스크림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설명해 드려봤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증류주. 음, 아이스크림 계속, 음, 계속 그 맛이 나와 있어가지고. 자, 증류주입니다, 여러분들. 탁주, 막걸리 이런 거는 발효주기 때문에 여러분들 쉽게 상해요. 그래서 보관을 잘 해주셔야 되는데 이런 증류주 있잖아요. 소주, 그리고 위스키, 보드카 이런 거는요, 여러분들 상하지 않기 때문에 유통기한과 상관없이 오랫동안 두고 마실 수 있다고 그럽니다. 하지만 약간 향이 날아갈 수도 있다 그래요. 향은 약간 날아가는데 그게 변질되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쵸? 우리 꼼지 아빠님 앱솔 땡땡, 임페 땡땡 이런 거 하시는데 그게 그 증류주의 이름이겠죠? 그쵸? 저는 평소에 술을 많이 마신 편이 아니기 때문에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술 이름이니까 말씀해 주신 거겠죠? 자, 몇 년산 이런 거, 그쵸? 몇 년산 이런 거, 뭐 태백산 이런 게 아니라 태백산 이런 게 아니라 뭐 이십 년산 뭐 이런 거, 자, 이런 거죠. 우리나라로 치면 이거 증류주라고 적혀 있죠? 음, 아무튼 돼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대표적이라고 그래요. 이 파란색만 보면 딱 뭔지 아시겠죠? 음. 어, 우리 샬롬제이님 구론산이래. 근데 되게 유식한 드립 치신다. 괜찮네. 인정. 괜찮네요. <laughs> 자, 이렇게 다섯 가지 유통기한 없는 음식들에 대해서, 음식들에 대해서 다섯 가지 설명드려봤는데 여러분들 또 맞추셨고 저도 한 두 개 정도 맞췄네요. 자, 그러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 보관 방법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유통기한이 없다고 그래서 응? 유통기한 없네? 나 이거 영원히 먹을 거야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보관 방법에 따라서 약간 상하고 변질될 수도 있다고 그러니까요. 드시기 전에 한번 확인하시고 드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오늘 주제는 다 끝냈습니다. 오늘 주제가 유통기한 없는 음식에 대해서. 어머, 야, 너무 야해. 왜 이렇게 내려가지? 자, 일단 유통기한이 없는 음식에 대해서 설명을 다 드렸는데 또 남았어요, 여러분들.
남은 게 점심 메뉴 추천입니다. 제일 기다리셨던 시간 아닙니까? 아닙니까? <laughs> 개인적으로 저는 이 시간이 제일 기다려지거든요. 여러분들께 뭔가 효능도 좋고 맛도 좋은 점심 메뉴를 추천해 드린다는 게 너무 뿌듯하고, 그쵸? 우리 뭉그리님이 점심 뭐 먹지 하시는데 이 갭이 있어요, 여러분들. 또 세 번째 말씀드리는데 새로 오신 분들 계실까봐 말씀드리는 건데, 저희가 채팅창이 조금 갭이 있어서 어, 여러분들은 이 얘기를 하는데 내가 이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제가 멍청해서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약간 갭이 있어서 그런 거니까 조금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저 누나 아니에요. 생각보다 나이가 많지 않아요. 우리 오테코스님, 어, 우리 어, 누나라고 하지 말고 그냥 효짱이나 효진으로 하는 걸로 하죠. 그런 걸로 하죠. 자, 이렇게 오, 이모 나왔어. 누나라고 하지 말라고 이모래요. <laughs> 좀 있으면 고모 나오겠네요. 자, 아무튼 그러면 저희가 점심 메뉴 추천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점심 메뉴 무엇일지 함께 보시죠. 자, 오늘의 점심 메뉴입니다. 바로 리조또죠. 제가 한식파예요. 보통은 한식파인데 오늘은 뭔가 유통기한이 없는 음식, 쌀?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리조또가 바로 생각이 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 리조또가 올바른 표준어가 아니래요. 이게 리소또가 올바른 표현이라고 그래요. 근데 우리 약간 그런 거지. 짜장면, 자장면 한 그릇 먹을까? 이렇게 안 하잖아요, 보통. 약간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 뭐 어디 가가지고 어, 데이트나 막 이런 거 할 때 어, 우리 리소또 먹으러 갈까? 이렇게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입에 맞는 게 제일 최고인 것 같아. 그쵸? 뭐 표준어가 내가 쓰면 뭐 표준어지 뭐. 아닌가요? <laughs> 자, 아무튼 리조또 오늘의 점심 메뉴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리조또가 여러분들 버터나 올리브유에 먼저 밥을 볶아요. 그 다음에 육수, 뭐 채소 육수가 될 수도 있고 뭐 고기 육수가 될 수도 있겠죠. 그 육수를 넣어서 졸인대요. 졸인 다음에 각종 부재료, 뭐 버섯을 넣을 수도 있고 뭐 해물을 넣을 수도 있고 뭐 자기가 뭐 좋아하는 거, 뭐 나는 뭐 낫또를 좋아한다. 그럼 낫또 넣으면 낫또 파스타 되는 거고 대신 맛은 없겠죠. 그쵸? <laughs> 자, 그 다음에 김치를 넣는다. 그러면 김치 파스타가 되는 거고, 이건 진짜 만드는 사람에 따라서 다 다른 것 같아요. 그쵸? 자, 라면 국물도 육수다. 라면 국물에 넣어보자 하시는데 그거 있잖아요. 진짜 라면 국물 넣어가지고 라면 국물 리조또가 있대요. 진짜 나 본 적 있어요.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저는 먹어본 적 없는데 맛은 되게 맛있을 것 같은데? 그쵸? 나 또 먹는 방송이구나 하시는데 어, 오늘 리조또를 먹진 않습니다. 제가 오늘은 추천을 해드리고, 자, 여러분들 이 쌀에요, 또 효능이 굉장히 좋은 게 많대요. 모르셨죠? 그냥 우리는 그냥 먹잖아요. 주식이니까 먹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쌀에 되게 좋은 효능들이 많대요. 비타민 비, 그리고 식이섬유, 철분이 들어있어서, 들어있어서 각기병이잖아요. 각기병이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식이섬유가 굉장히 풍부하대요. 그래서 변비 예방, 되게 좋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리놀산이라는 성분 때문에 동맥경화에도 되게 좋대요. 우리가 이렇게 무심코 먹는 주식, 쌀, 이런 효능 있는지 아셨습니까, 여러분들? 런치타임 라이브가 아니었다면 여러분들 그냥 오늘 또 무심코 그냥 아무 그런 거 없이 드셨을 이런 쌀을, 어, 제가 돌아갔네요. 효진이가 돌아갔어요. 자, 이렇게 무심코 드셨을 쌀인데 이렇게 효능을 알고 먹으면 좀 더 맛있게, 좀 더 생각하면서 드시지 않을까요? 그쵸? 자, 이렇게 쌀의 효능에 대해서 설명드려봤습니다. 오늘 점심 메뉴 추천이 저희가 리조또, 리소또였잖아요. 이렇게 효능 좋은 리조또 드셔보시는 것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한 가지가 남았죠, 여러분들. 제가 처음 뭐라고 말씀드렸죠? 소통을 많이 해주시는 세 분께 추첨을 통해서 아이스크림 싱글콘 아이스크림 드린다고 했죠. 커플콘 아니라 싱글콘이에요, 여러분들. <laughs> 자, 싱글콘 드리는 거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얼굴이 여기 있죠? 자, 세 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분. 자, 하나, 둘. 아, 세 번째는 진짜, 진짜 소통왕. 어, 펴면서 뽑았어, 나. <laughs> 뭐지, 이거? 먼저 본의 아니게 공개가 됐네요. 우리 카카오티비의 서울러버스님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카카오티비의 커맨드 쩝쩝. 어, 나 아까 전에 커맨드 쩝쩝님하고 얘기 나눴는데, 그쵸? 와, 축하드려요. 자, 세 번째 카카오티비의 돌고래 쏴쏴님 축하드립니다. 어, 어쩜 이렇게 닉네임들이 다 특이해요? 다 특이하다. 닉네임들이 특이하면 뭔가 눈이 한 번 더 가는 것 같아. 그쵸? 자, 이렇게 카카오에 승리하시는데, 아우, 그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저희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유튜브와 카카오티비 동시에 생방송으로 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채팅창이 한 번에 이렇게 다 뭐 유튜브에서 치든 카카오티비에서 치든 다 보여요. 그러니까 뭔가 그런 건 있어. 유튜브에서 치면요, 빨간색으로 떠서 더 눈에 띄는 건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유튜브 티비로 가셔서, 유튜브 티비래. 유튜브에 가셔서 채팅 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여러 군데서 채팅이 나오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저는. 자, 이렇게 저희가 카카오티비, 오늘은 본의 아니게 카카오티비에 계신 세 분 이렇게 뽑아봤는데, 여러분들 뽑히신 분들 어디 갔지? 여기 있습니다. 자, 밑에 화면에도 나가고 있죠? 총 세 분께 아이스크림 기프티콘 당첨되신 분들 더블유엔아이 공육일삼 여기 카카오톡 친구 추가하셔서요. 이름 그리고 전화번호 보내주시면 저희가 기프티콘 바로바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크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더블유엔아이 공육일삼 여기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일은 누가 될까 하시는데 어, 저는 내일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 저는 오늘은 이제 제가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뭐 수목, 매주 수목 이렇게 될 것 같다 하셨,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아니라 스케줄이 변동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언제 하는지 또 체리 씨랑 채령 씨가 언제 나오는지 이거는 여러분들 이제 웨더뉴스 에스엔에스가 있어요. 여러분들 거기를 이제 팔로우 해주시면 매번 이제 저희가 공지를 띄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주시를 해주시면 더 확실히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저희가 경품 추천까지 해봤고 이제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이십오 분이에요 벌써. 원래 맨 처음에 할 때 이십 분을 예정으로 하고 런치타임 라이브를 하자 이렇게 됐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과 얘기하는 게 너무 즐겁다 보니 이렇게 벌써 이십오 분, 삼십 분이 되었네요. <laughs> 그러니까 소통을 많이 주-, 해주시면 너무 즐거워요. 즐거우니까 이렇게 늦게까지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자, 여러분들 전국에 지금 미세먼지가 굉장히 나쁨 수준까지 나타나 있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외출 자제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외출하실 때는 마스크 꼭 착용해 주시는 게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유통기한 없는 음식 그리고 점심 메뉴로 리조또 추천해 드렸는데요. 꼭 기억해 주시고 리조또도 꼭 드셔보시는 걸로 약속해줘. 지금까지 런치타임 라이브 효진이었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